하르키우 반격은 2022년 9월 우크라이나군이 전황을 뒤집은 결정적 공세입니다. 이 반격은 러시아군의 허를 찌른 기동전 중심의 작전으로 하르키우 북동부 지역을 대거 탈환하며 전쟁의 흐름을 바꿔놓았다. 하르키우 반격 그 시작은 발라클리아였다. 빠른 기동과 기습으로 러시아군의 허를 찌른 우크라이나군. 쿠피안스크 탈환, 이지움 해방. 전선은 붕괴되었다. 러시아군은 장비를 버리고 도주하였다. 이 작전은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다. 전쟁의 흐름을 바꾼 결정적 전환점이었다. 기간 period. 2022년 9월 6일부터 9월 16일 이후까지 확대 진행. 약 10일간 집중적 반격이 이뤄졌고 이후 전선은 오스킬강 동쪽까지 확장됨. 장소 로케이션. 우크라이나 북동부 하르키우주 일대. 주요 지역. 발라클리아, 쿠피안스크, 이지움, 오스킬강 일대. 전술적 배경 tactical background. 러시아군이 도네츠크 루한스크 전선에 집중하며 북동부 방어가 약화됨. 우크라이나는 남부 헤르손 공세로 러시아의 주의 분산 유도. 기동전 기반의 전격전 형태, 반격으로 러시아군의 방어진을 붕괴시킴. 전투 흐름 요약. 9월 6일 우크라이나군이 기습 반격 20km 이상 진격. 9월 7일에서 8일 발라클리아 탈환, 셰우첸코베 연이은 확보 400km 이상 탈환. 9월 9일에서 11일 쿠판스크 및 이지움 확보. 오스킬강 서쪽 전역 해방 한 주 만에 2500km 탈환. 러시아군은 보급로가 끊기고 장비를 버리고 도주한다. 9월 13일 이후 오스킬강도와 동쪽 교두보 확장, 수백 개 마을 해방, 동계 준비까지 이어지는 영향 확대. 전투 결과 outcome. 약 2500에서 3000km 영토 탈환 일주일 내. 전쟁은 이제 우크라이나가 주도하기 시작했다. 러시아군 수천 명 퇴각, 전차 장비 다수 노획 또는 파괴. 쿠판스크와 이지움 등 전략 보급로 확보. 우크라이나군의 사기 고양, 서방의 군사 지원 증가 계기. 핵심 키워드. 해시태그 하르키우 반격, 해시태그 전세 역전, 해시태그 이지움 탈환, 해시태그 쿠판스크 탈환, 해시태그 오스킬강, 해시태그 우크라이나 전쟁, 해시태그 기동전.